저 친구 박시훈 아니야? 혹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박시훈 친구 아닌가요?
네, 어떻게 아셨는지.
누구보다 커 보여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금호고등학교 2학년 고등생 토르 박시훈입니다.
지금 여기 위에 보면은 플랜카드에 은메달 이렇게 써 있는데 어떠세요?
네네.
이렇게 위에 학교 위에 자기 플랜카드 걸려 있는 거 보면은?
이게 제가 대회 뛰고 나서 바로 다음날 교장 선생님께서 달아주셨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 뿌듯한 것 같아요.
지금 키가 너무 커서 제가 <laughs> 그럼 오늘 등교하고 저희가 학교생활 같이 한번 참관해 볼게요.
네네. 네네.
시훈 학생 일찍 등교하시네요.
네. 네네.
등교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세요?
이제 저희 집에서 차 타고 등교하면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업 준비하고 계신 거죠?
네네.
1교시 수업은 어떤 거예요?
1교시는 이제 세계지리 수업이 있습니다.
지금은 운동을 좀 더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학업 하는데 성적은 좀 어떤지
사실 이제 시험 있기 전에 이제 대회가 있고 그러면은 준비하는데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성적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게 유지하고 있어요.
성적 공개해 줄 수 있나요? 지금?
정확히 전교에서 등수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25등 안에는 들어가는.
전교 25등이요?
네네.
진짜 열심히 하시는구나.
네, 아, 네.
그렇게 성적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비결 있나요?
비결은 없고 사실 그냥 학교 수업 시간에 안 자고 그냥 끝까지 다 듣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나눠주는 학습지 정리 다 하고 그 정도만 하는 편이에요.
여기 반 친구들에 비하면은 확실히 신체 조건이 좀 많이 월등하잖아요.
네.
그로 인해서 장점 하나랑 단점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이제 뭐 장점은 뭐 높은 곳에 뭘 설치해야 되거나 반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단점은 이제 높은 걸 뭘 설치해야 될 때 항상 제가 있어야 된다는 게 <laughs> 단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예. 뭐야 이거? 촬영, 촬영. <laughs>
지금 이동 수업 온 거죠?
네네.
이 수업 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해줄래요?
이번에 이제 듣는 거는 이제 세계 기후 분포에 대해서 <laughs> 네, 배우고 있습니다.
세계지리 원래 관심 있으세요?
평소에도 제가 사회계열 과목들을 좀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세계지리 선택했습니다.
손에 굳은 살이 장난 아니에요.
네네. <laughs> 무거운 걸 계속 들다 보니까 자연스레 이게 한 4, 5년 전부터 계속 쭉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나 지금 큰일 났어.
왜?
정보학습지 잃어버렸어.
열어 하든가.
아니, 어제 생각 끝나고 교실로 왔는데 내게 없었어.
내가 알려준다 했잖아. 알려줄게. 아, 내 거 줄게. 내가 내 거 줄게.
시훈 학생하고는 언제부터 친했어요?
저 1학년 때부터 같은 반이라서 친하게 돼서
힘이 남다른다는 걸 느껴본 적 있어요?
말이 안 되도록 약간 제가 힘겹게 드는 거를 이제 시훈이 그냥 한 손으로 훅 들고 지나가요.
그런 친구가 옆에 있으면 어때요?
듬직해요, 많이.
시훈 학생 평소 학교 생활은 어때요?
착해요. 애들한테 다 잘해주고 친구랑 잘 어울리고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또 잘 알려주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주 학생은 시훈 학생하고 친해요? 언제부터 친했어요?
학교 들어오자마자 인사 걸어줘갖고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 두 분 친해요? 그러면 둘이 같은 팀에서 농구하면 이길 수가 없겠는데요?
저희가 무조건 이기죠.
무조건 이겨요? 오케이.
네.
농구 재밌게 했어요?
아, 네네. <laughs> 원래 항상 시합 때문에 최근에 농구를 계속 못했었는데 또 뒤에 시합이 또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농구했어요.
키가 커서 농구에서 굉장히 유리해 보이던데
네네. 네. 그래도 친구들보다는 제가 크고 또 몸집도 있으니까 유리하긴 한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
그 투포환하고 하려면은 운동할 때도 신경 많이 쓰이겠어요. 다치면 안 되니까.
네네. 그래서 최대한 점프도 덜 뛰고 그냥 가볍게만 하고 있어요. 몸 푸는 정도로만.
아까도 그래서 그럼 가볍게 한 건가요?
네네.
엄청 열심히 하시네요.
네, 아, 네, 뭐 지금 오랜만에 해가지고.
원래 수학 좋아해요?
네, 뭐 싫어하진 않고 뭐 수학 문제 푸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보통 이게 좀 약간 자기 주도적인가 봐요.
네, 뭐 일단은 수학 문제 풀 수 있을 만큼은 제가 다 푸는 편이에요.
너 잘했어. 내가 할 만한 게 없는데.
시훈 학생 평상시에 수업 받을 때 어때요?
운동부임에도 뭐 열심히 수업에 참여합니다. 저희 반에서 탑이에요, 탑. 운동부라고 생각이 안 될 정도로 진짜 잘해요, 그런 거 보면.
박시훈 학생 수업 받을 때 어때요?
제가 운동하는 학생을 뭐 여러 명을 봤는데 주변에 한 두세 명 학생이 같이 공부하면서 잘 많이 가르쳐 줍니다. 저 친구가.
시훈 학생이 다른 학생을 많이 가르쳐 주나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운동하는 학생이 저렇게 누군가를 가르쳐 주는 모습 저도 처음 봤거든요. 예, 그래서 좀 굉장히 뭐 인상 깊었다.
어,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음.
예. 배울 점이 많지 않나, 다른 학생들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공 주우러 다니는 거 힘들지 않아요?
그냥 요런 데 떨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방금처럼 저희 쿠션 뒤에 빠지고 이러면은 줍는 것만으로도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매일같이 하는 이런 훈련 괜찮아요?
네, 뭐 항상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해왔어가지고 그냥 뭐 이제는 다 적응된 상태입니다.
약간 루틴처럼 이렇게 그냥 하시는 건가요?
네네.
오늘 연습은 어때요? 컨디션은?
오늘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네네.
괜찮아요. 다치지 말고 안전하게 훈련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
어릴 적부터 운동을 좋아하거나 운동신경이 돋보였습니까?
항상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께서 운동시키는 걸 좋아하셔서 뭐 축구, 야구, 농구 가리지 않고 많이 해왔었어요.
운동하는 과정에서 운동신경이 좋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어요?
운동신경이 좋다는 얘기는 못 들었었는데 뭐 제가 항상 키도 크고 덩치도 컸는데 달리기라던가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항상 반에서 1, 2등 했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부터 투포환 선수를 하셨나요?
초등학교 4학년 때는 이제 학교에서 체육 선생님이 한번 추천해서 나갔었고, 그렇게 해서 나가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때 이제 구미시 대표로 선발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전문적으로 투포환을 시작했어요.
투포환을 선택한 어떤 투포환만의 매력이 있는지.
뭐 다른 팀 종목과는 다르게 개인 종목이라서 제가 노력한 만큼 이제 결과로 따라오는 게 좋아서 이 운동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선수의 길을 택하고 있는데 혹시 나중에 어떤 선수 외에 다른 길을 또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지, 본인의 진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선수로서의 길을 쭉 생각하고는 있는데, 만약에 제가 운동선수를 후에 그만두면은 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도자 쪽으로 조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운동이랑 지금 학업이랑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신데 그거 이렇게 두 가지를 병행할 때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그냥 공부만 하는 학생이나 아니면 운동만 하는 학생에 비해서 이제 시간적으로 조금 부족한 점이 있는데, 그래서 항상 틈틈이 공부하려고 틈틈이 운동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또 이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적응이 돼서 이제는 뭐 그렇게 힘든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한마디.
금호고등학교 친구들아, 내가 항상 학교에서 뭐 재밌는 일도 많이 얘기해주고 또 같이 농구도 하고 하면서 학업이랑 운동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그렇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아. 앞으로도 잘 부탁해. 고마워. 따뜻한 경북교육 화이팅!